돈이 많지 않아도 고급스럽고 세련된 인상을 줄 수 있는 습관들은 외모와 태도, 삶의 자세에서 나옵니다. 아래는 이를 실천할 수 있는 10가지 습관입니다. 1. 깔끔한 외모 유지. 청결을 유지하기 위해 매일 깔끔한 세면과 위생을 철저히 합니다. 깨끗한 손톱, 정돈된 헤어스타일은 고급스러움을 돋보이게 합니다. 옷 관리는 비싸지 않아도 다림질된 옷과 적절한 핏은 단정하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2. 단정한 옷차림 선택. 기본 아이템 활용하여 베이직하고 심플한 옷을 고르면 과하지 않으면서도 고급스러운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색 조합은 모노톤, 뉴트럴 컬러 블랙, 화이트, 베이지 등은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3. 정돈된 자세와 바른 걸음걸이. 자세 어깨를 펴고 허리를 세우는 바른 자세는 당당하고 우아해 보입니다. 걸음걸이가 느리고 침착한 걸음걸이는 여유 있는 인상을 줍니다. 4. 말투와 언어 습관. 정중함. 상대방을 배려한 말투와 단어 선택이 중요합니다. 명확한 발음으로 또박또박 천천히 말하면 신뢰감을 줍니다. 불필요한 말 줄이기와 군더더기 없는 대화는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5. 시간 관리 능력. 시간을 지키는 사람은 신뢰와 품격을 보여줍니다. 계획적인 생활 시간 관리를 잘하는 모습은 효율적이고 세련돼 보입니다. 6. 소지품 관리. 깔끔한 소지품 가방, 지갑 등 개인 물건을 깨끗하게 관리하세요. 낡아 보이지 않게 손질된 물건은 신경을 쓰는 사람이라는 인상을 줍니다. 필요한 것만 소지. 지나치게 많은 물건을 들고 다니는 것보다는 필요한 것만 정돈하여 소지하는 게 좋습니다. 7. 매너와 예의. 타인을 존중하는 태도, 식사 매너, 공공장소에서의 예의는 상대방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작은 배려 실천하는 예시로 문을 열어주거나 감사 인사를 잊지 않는 모습은 세련된 사람으로 비칩니다. 8. 건강한 피부 관리. 피부 청결, 보습과 건강한 피부는 비싼 화장품보다 더 큰 효과를 냅니다. 자외선 차단제 사용과 자외선 관리는 피부 건강을 지키는 기본입니다. 9. 읽는 습관과 지적인 대화. 독서를 하면 폭넓은 지식을 갖추고 대화할 때 겸손하게 정보를 공유하면 매력적이고 품이 있어 보입니다. 예술과 문화 관심을 갖고 음악, 미술, 영화 등 다양한 주제에 관심을 가지는 것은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10. 긍정적이고 당당한 태도. 긍정적인 말과 행동을 안 하고 부정적인 태도로 일관하는 모습은 사람을 초라하게 만듭니다. 자신감 있는 표정과 긍정적인 태도가 중요합니다. 웃음과 자연스러운 미소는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깁니다. 이 습관들은 돈이 많이 들지 않으면서도 당신을 세련되고 고급스럽게 보이게 만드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중요한 건 꾸준히 실천하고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마음입니다.